연습 끝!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분별심이 우회심과 싸운 결과 오늘은 다이어트 32일째인가? 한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한 달 동안, 아야! 한 달 동안 한 4kg를 뺐고, 이대로는 좀 잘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저께 PT를 끊었습니다. 너무 많은가? 버섯은 살 안 쪄. 닭가슴살 두유, 아니, 정확히 말하면 아몬드유 리조또. 대저토마토인데 진짜 맛있어요. 분명히 이거 딱 해놓고 요리를 다 했어. 그리고 딱 봐. 그러면은 너무 많아 보이는 거예요. 아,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 아무리 다이어트 식이라지만? 근데 먹으면 배가 안 불러. <laughs> 순삭이에요, 순삭. 드디어 재료 준비 끝! 이제 아몬드 브리즈를 넣어줍니다. 와, 화면에 진짜 맛없어 보인다. 근데 여러분 맛있어요. 믿어주세요. <laughs> 아, 맛있는데 아무도 안 믿어줄 것 같아. 짜잔. 그림이 너무 비효율적인데? 맛있어.
정말 건강해 보이죠? 잘 먹겠습니다. 짜잔! 사실 일기 내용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laughs> 오늘의 힐링. 아니, 이거 맞아? 오늘의 점심을 해먹으려고 하는데 아빠가 이 중에 하나만 익었다 그랬거든요. 근데 얘인지 얘인지 그래도 전체적으로 얘가 더 까마니까 얘로 하겠습니다. 한번 까보자! 작은 걸로 두 개 하고 양파 반 개 자를 거고 레몬즙 있고 아보카도 있고 이렇게 담가서 매운 기를 빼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으깰까? 근데 이건 으깨면 난장판 될 것 같아. 너무 다졌나? 아니야, 원래 다지는 건데 뭐. 곰돌이 다지기. 이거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제가 아보카도를 자를 때는요, 얘를 가운데로 자릅니다. 왜냐면 이렇게 자르면 정확한 반이 아니거든요. 얘를 <laughs> 기점으로 잘라야 정확한 반일 수가 있어요. 너무 오랜만에 자르는데? 아, 이 정도면 잘 익었다. 짜잔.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이거 닭가슴살 구우려다가 귀찮아서 그냥 만두를 돌려 먹기로 했어요. 절대 한 톨의 살도 남길 수 없어. 일단 레몬즙을 <laughs> 이게 아닌 것 같죠? 뭔가? 그릇을 바꿔야 되나? 그릇이 너무 조금. 아! 아! <laughs> 아, 노답이다. 그릇을 큰 데로 바꿀까?
오레가노. 좀 더 담아보고 싶으니까 여기다 좀 담을게요. 딸기 3개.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숟가락이 여기 있구나. 여러분, 사실 이건 인스타용이고 여기 이만큼이 더 있답니다. 이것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세리입니다. 여기는 뉴욕이고요. 친구 4명이랑 지내던.
춤 연습하러 옵니다.
손세정제 줄까?
손세정제 좋지. 아, 참. 돌돌돌.
잠깐만. 왜 이렇게 됐지? 아, 또 망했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야, 너무 후들후들 떨어지.
잠깐. 맛있어 보여.
나의 다이어트 메이트. 밑에 올리브 오일 식초.
약간 너한테 색을 빼앗긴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않아?
그러네, 내가 빼앗네. 나의 있지 같은 옷을 보여줄게.
너무 익숙하지 않아. 아, 봐봐. 대박.
쩔지?
야.
이거 봐.
야, 뒤에가 더 멋있다.
거의 오토바이 타야 될 것 같아.
그니까.
폭주족 스타일.
내가 되고 싶어.
드디어 생명수를 뜯습니다.
따줘.
뜯지 못하는 그녀. 못 먹는 거야.
안 돼!
아니야, 할 수 있어.
안 돼, 내 생명수!
이렇게 안 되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될 것 같아. 아, 됐다.
먼저 가시세요.
하하하하하.
연자의 여유.
하하하. 아우, 시원해. 있지 추링이 어떤가요? 아직 택도 안 뗐어. 이거 떼야 되는데.
팽을 안 뗐어.
야, 요즘 영수증 해놓는 게 유행이잖아.
아, 진짜? 아, 다시 돌아왔어?
<laughs> 다시 돌아왔어.
그거 서태지와 아이들 시대 아니야?
아, 그거 요즘 하던데?
아, 진짜?
뭔가 구찌 같고.
등판기 싫어. 구찌 같지만 구찌는 아닌 피오루찌.
루시, 루찌. 아, 오, 아주 초점 잘 맞춰.
오.
<laughs> 자동이야.
아, 아이폰 11.
이 목구멍에서 내 심장 뛰는 게 <laughs> 느껴져.
심장이 많이 올라왔네.
심장이 여기까지 올라왔어.
그죠? 뭐 좀 있으면 뱉을 듯.
지금
Can you be more?
내 심장은 뛰고 있어. 왜 지금? 멋져요.
연습 끝.
고생하셨습니다.
지역 화폐를 쓰는 그녀의 모습. 아, 힘들어.
운동하고 온 거야?
네.
얼마나 운동을 요란하게 했길래 아직까지도 그냥 숨이 차가지고 헐떡헐떡거려.
아, 죽을 것 같아요.
요란했죠.
죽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성실한 납세자로. 아니, 시청이 왜 이렇게 큰가요? 아, 길을 잃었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에 PT 1시간 하고 유산소 40분 하고 시청 가서 통신 판매업 신고를 마친 뒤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2시인데 씻고 나니까 2시인데 지금 일어나서 지금 운동을 2시간 했는데 입안으로 아무것도 안 들어간 상태라서 와, 지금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이거 알 빼는 게 항상 무서워요. 아, 아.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됐다. 살짝 이렇게 칼집을 줍니다. 껍질을 이렇게. 짜라짠짠. 잘 된다. 오, 너무 예쁘다. 이렇게 딱 어떻습니까? 아주 예쁘죠? 이게 하루 냅둔 거라서 색깔이 조금 안 예쁘긴 한데. 하, 배고파요. 이거 되게 많아 보이는데 90g밖에 안 돼요. 소금을 한 바퀴 반 많이. 그러니까 난리 났다. 제일 큰 볼인데도 이러네. 좀 주문을 받으면 자, 이 작은 볼에 쑤셔 넣고 쌀을 한쪽에다가 딸기, 올리브를 이렇게 뭔 줄 아시죠? 이 감성. 오! 대박! 잘 챙겨 먹어 보이는데? 이 레몬즙을 안 뿌렸어요, 레몬즙을. 이게 또 들어가줘야지 맛이 살거든요. 짜잔! 헉, 엄청 비주얼 좋아 보이지 않아요? 대박 성공. 근데 사실 먹긴 힘들 것 같아. 여기 <laughs> 밑에 이렇게 샐러드가 깔려 있어가지고 꾹꾹 눌러 담아가지고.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짜잔! 사업자 등록도 했고 통신 판매업 신고도 했습니다. 이게 원래 처음에 스마트스토어를 시작하면 신고를 안 하고 또 소액으로 할 수 있는데 이제 어느 정도 규모가 생기면 전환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드디어 전환을 했습니다. 성실한 납부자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전환을 했고 이로써 저는 사업자를 두 개 가진 사업자 부자 실제 거지. 너무 맛있다.
Winter or spring, it don't matter to me. As long as you're here.
Yeah, I can keep you warm till spring comes.
아유, 잘 먹었습니다. A4 환자. 교수님, 제가 아는 게 뭐가 있다고 비평을 합니까? 이해를 하는 것도 힘든데. 간식이에요. 닭가슴살집. 완전 별로예요. 너무 닭비린내 나는데? 비추합니다.
You by then, whatever you like.
네, 점심입니다. 좀 많아 보이지만 사실 토마토예요. 잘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화장을 합니다. 요즘 나갈 일이 없어서 화장을 할 일이 없어요.
It don't matter to me as long as you're here. I can keep you warm till spring comes.
머리 말린 걸 이렇게 입으면 너무 추워라. 이렇게 입고 싶은데 너무 추울 것 같아요. 갈아입어야지.
어떡할래?
옥수수 케이크 처음 먹어봐.
음, 와, 안 단데?
어때? 언니 살 빠진 것 같아.
나?
응.
아니야, 쪘어. 어제 삼시 네 끼를 먹고 누워있었다니까?
벌크업 했어? 그래도 운동을 열심히 했잖아.
애들은 누워있다는 게 말로만 누워있다는 말인 줄 알지만 난 9시 반에 딱 한 번 일어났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언니 허리가
허리 안 아프던데?
안 아프다고?
응.
잘 먹겠습니다.
어, 바스라지네.
단백질이 없어서 그런가? 아니, 단백질이 아니라 <laughs> 단백질이 있어야지.
어, <laughs> 케이크에 보통 없긴 하지.
응, 맛있다.
맛있어?
응.
궁금해.
건강하게 맛있어. 근데
응.
와, 진짜 작다. 내가 기계치라 근데 사실 만지기 두려워. 응.
기계치구나.
오.
오. 오.
오.
어, 신기하네.
주인 얼굴만 따라가네. 똑똑한걸? 여기가 너무 아파서 계속 풀어줘야 돼.
피가 안 통할 정도라고? 얼마나 샌드백을 때렸길래.
야,
자세 보여줘.
어떻게 보여줘?
가도 올리고 <laughs> 보여줘.
너의 오징어를 파괴하겠어. 이 느낌 괜찮은데?
그죠? 약간 인스타 감성이야.
<laughs> 오늘 옷도 그렇고 약간 산뜻한 봄 감성이야.
주말에는 비건 빵집에 가요.
<laughs> 와, 내가 뭘 찍고 있는 거지? <laughs> 아니, 이번 주가 중간고사더만.
아, 언니 그거 했어?
아니, 안 했어. 뭘 말하는지 아는데 안 했어. 컴퓨터 그거?
어, 맞아.
아니, 안 했어. 너 했어?
어? 나 안 했지.
그 지인 크루 작가님이 하신다는 그.
어, 언니 얼굴 추적된다.
짠!
아, 신기해.
아, 진짜?
맞다. 헐, 귀여워. 어, 언니랑 어울리는 색깔이야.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응. 귀여워. 얼마지? 케이스도 귀엽다. 어, 근데 한 명 더 탈 수 있는 자리까지 있어.
빈티지하네. 그러네. 야, <laughs> 힙하게 한번 <laughs> 끌고 가보자.
<laughs> 타고 도주해봐.
부른. 아, 나 아직도 디자인이 뭔지 모르겠어. 아,
디자인? 근데, 맞아.
응.
디자인이 뭐, 돈 버는 거지. 뭐.
아, 그니까. 그게 너무 비극적이야.
뭐가?
아, 약간 요즘 전공 잘못 선택했나라는 생각을 해.
언니!
<laughs> 되게 팽배했던 시대를 너무 지나서?
귀엽다.
귀여워. 표지가 진짜 귀엽다. 페를리에.
와, 진짜. 아, 글자 예쁘다.
어디? 아. 으쌰! 블랙커런트 오센트의 토종 국내 브랜드 오센트의 응응응.
어, 토종 국내 브랜드야?
우리나라 브랜드야.
근데 유럽 숲의 냄새가 난다고?
응. 약간 따뜻한 바삭바삭한 햇살에 그 딱 이걸 걸어두고 한 집에서 2주를 비웠다가 다시 들어오니까 어, 문을 딱 열었는데 이거 느낌은?
쌀 냄새. 비워.
그래서 약간 햇살이 들어오면서 어, <laughs> 맞아.
제인.
갑자기 막 다이애나를 찾게 되고 내 소꿉친구 다이애나?
나도 그거 보고 싶어. 얘는 마콥, 얘는 스파이시, 올라 스파이시.
올라 스파이시.
근데 생긴 건 똑같이 생겼다. 얘는 단호박 스프. 이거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안녕. 배고파. 그래. 또 왜 또 눈 한쪽은 찡그리고 있어? 야, 내가 오늘 추루를 사왔어. 진짜. 짜잔. <laughs> 잠시만 기다려봐. 줄게. 맛있죠. 야, 다 먹었다고 가는 거야? 야! 와, 너무하네. 예쁘지만 먹기는 정말 힘들 것 같아. 아, 머리야. 벌써? 행복해지는 맛이야.
오늘 날씨 진짜 좋더라.
그니까. 꼭 어디서 이렇게 과자하려고 밖을 보면 항상 날씨가
Miss 'em out when the sun rises. I'm shocked we're both surviving, but I still feel like fuck you.
우와, 미쳤다. 너의 필기. 소름 돋았어. 이거 수업을 들으면서 쓴 거야?
그렇구나. 응.
대박이다. 나는 표지를 만들었어.
오.
나.
우와. 무슨 사이언스. 와, 언니 대박이다.
왜?
너무, 너무 신기해. 이런 걸 만들다니.
근데 이런 딴짓할 때만 제일 즐거운 거 알지?
아, 이건 그거지. 천문학개론.
맞아.
헐, 너무 멋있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니,
굿노트를 사용하시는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직접 표지를.
과목, 아, 이거는 리서치 북 표지야.
헐, 개쩐다. 역시 디자이너는 달라.
I can't have this conversation without mediation.
우리 6시에 먹는
6시? 그래. 좋아, 좋아.
생거.
뭐 먹을 건데?
생거 가위바위보! 나 뭐였지?
삼겹살.
아, 삼겹살. 삼겹살 먹으러 간다.
I found someone so awesome. Thank God I finally got one.
왜?
이걸 입으로 가져오셨어. 이걸 왜 나도 모르게 입으로. 고기가 부족했나 봐.
그럴 수 있어.
잘 가, 언니.
I love you.
I really wish that I was with ya, but I'm surrounded by 3,000 niggas, and they all really want to take pictures. So I apologize if I.